저는 어릴 때부터 영화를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영화에 관한 전문적인 책과 신문 기사를 자주 찾아보곤 했습니다. 영화에 관한 글들을 읽다 보면 배우들의 알려지지 않은 일화들을 읽게 되는데요. 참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배우들은 작품이 끝나면 공허함을 느낀다는 것이었습니다. 좋은 작품일수록 공허함은 더 컸다는 것입니다. 어린 저는 배우들의 이 심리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저라면 보람을 느끼면서 행복해 했을 것 같은데 배우들은 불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배우들의 이 심리를 이해하지 못하다가 전도사 사역을 하면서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청소년 사역을 할 때 문학의 밤이 되면 학생들과 연극을 하곤 했습니다. 저는 대본을 쓰고 연기를 지도했습니다. 다행히 연극을 올릴 때마다 교인들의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연극에 참여했던 학생들은 교인들에게 많은 박수를 받아서 행복해했고 그것을 지켜보는 저도 함께 흐뭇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연극을 마치고 나면 연극에 참여했던 사람들에게 똑같이 나타나는 내적인 현상이 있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관객들에게 박수를 받았던 상황이 자꾸 떠올랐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꿈에도 박수를 받는 꿈을 꾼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연극의 성과가 주는 보람과 기쁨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수개월 계속 지속되는 것을 보면서 이것은 단순히 보람과 기쁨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갇혀서 새로운 일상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연극에 참여했던 학생들과 저는 모두 공허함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제야 왜 명배우들이 좋은 작품을 하고서 그렇게 공허함에 시달렸는지, 그리고 어린 시절 좋은 영화를 만든 다음에 그 어린 배우가 훌륭한 성인 배우로 성장하지 못하고 스캔들이나 약물에 시달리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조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카일 아이들먼은 사람들의 일반적인 삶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사람들은 평생 성과를 위해서 살아가고 자신이 이룬 성과를 내세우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성과를 위해서 예배를 불참하기도 하고 성경 공부 모임이나 기도 시간을 자주 거릅니다. 가족과 제대로 함께하는 시간이 없습니다. 심지어 휴가를 가도 휴대전화로 일을 이어갑니다.
그렇게 성과를 위해서 평생을 달리듯이 살다가 결국 은퇴할 시간과 마주하게 되고 은퇴할 때 송별회 한 번과 선물 하나로 모든 것이 끝납니다. 그리고 회사는 그 사람이 없어도 잘 돌아간다는 것이죠. 분명 저자의 말은 극단적인 면이 있습니다. 성과를 위해 사는 동안 왜 의미 있는 일이 단 한 번도 없었겠습니까? 분명 좋았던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자가 하려는 말의 핵심은 그러한 순간들은 마지막 순간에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공허함과 헛헛함이 파도처럼 몰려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세상에서 얻은 성과는 얻는 순간에 공허함으로 돌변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세상의 성과를 가볍게 여기시지는 않으셨습니다. 다만 예수님은 예수님과 함께하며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성과가 사람에게 참된 만족을 주고 삶을 충만하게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포도나무의 비유는 예수님의 고별 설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설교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야 적당할 것 같습니다. 내가 없는 순간이 곧 다가올 텐데 그때가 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야 신앙의 성과를 거둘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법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말씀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곁에 붙어 있으라는 말만 하셨습니다. 인생의 열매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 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잘 알지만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이들먼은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매우 강합니다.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 성과를 거두어야 잘 사는 인생이라고 어릴 때부터 교육받았기 때문입니다. 상을 받는 인생, 성과를 내는 것이 잘 사는 인생이라고 배워왔던 것입니다. 상을 주며 성과를 독려하는 것은요, 가정이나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도 똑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성과를 중요하게 여기며 예수님에게서 떨어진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성과를 거둬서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또 신앙을 통해서 성과를 거두라고 종용하신 적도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자체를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을 알고 살아야 허망한 인정을 위한 삶을 우리가 내려놓고 예수님과 함께하며 충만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일의 성과를 우선하며 예수님과 떨어져 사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스스로 해내는 것을 미덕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슬픈 이유는 모든 것을 자신이 다 하려는 삶의 태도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의 태도는요, 이런 거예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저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능력도 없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해야 나에게 최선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그 일에 힘을 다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최선의 삶은요, 예수님과 함께 할 때 공급되는 은혜와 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일의 성과를 우선하며 예수님과 떨어져 사는 이유 세 번째입니다. 패배감을 잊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은 모든 영역에서 뛰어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성과를 거둔 영역이 있고요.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를 해도 성과를 거두지 못한 실패한 영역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실패한 영역이 관계의 영역이든 가정의 영역이든 일의 영역이든 분명 실패한 영역이 하나 이상씩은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실패한 영역을 감추기 위해서 열매를 거둔 영역을 극대화하고 그 영역에 집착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과 끊어진 상태로 모든 것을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일의 성과를 우선하며 예수님과 떨어져 사는 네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보다 성과가 더 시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그리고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 이러한 일들은 언제든 나중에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과를 드러내는 일을 먼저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이런 생각이 논리적으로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러한 생각으로 살게 되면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다음 순서로 미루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일이 너무 바쁜데 이 일이 끝나면 예배에 충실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만 해결되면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마음이 좋지 않은데 제 마음이 좋아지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말하지만 정작 그 일이 끝나고 모든 일이 해결되면 또 새로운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좋아지면 또 다른 걱정으로 마음이 나빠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시급하지 않은 일에 모든 삶을 불태우며 공허함으로 가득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는 인생을 살아야 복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은 다음으로 미룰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순간에 자신에게 최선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 일의 성과를 우선하며 예수님과 떨어져 사는 다섯 번째 이유는 일시적인 것과 영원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열매는요, 그 만족감이 늘 일시적입니다. 앞에서 예로 든 것처럼 세상의 열매는 얻는 순간 곧바로 공허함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세상의 열매는 세상을 떠날 때 가져갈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일시적인 열매도 분명 필요합니다. 그러나 영원한 열매를 추구하지 못할 정도로 일시적인 열매에 매달리게 되면 우리는 빈 껍데기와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2절 말씀에 하나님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제거해 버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인생에 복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을 심판하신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복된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가지를 제거하신다는 의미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포도나무에는 열매를 맺어야 하는 가지가 있고요, 제거해야 하는 곁가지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곁가지를 제거하지 않으면 양분이 분산되어서 열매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곁가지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삶은 곁가지에 너무 많은 양분을 빼앗겨서 열매를 맺어야 하는 주요 가지에 정작 양분이 전달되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작 중요한 일을 할 때 에너지가 없고 힘이 없어서 그 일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곁가지에도 열매는 달립니다. 그러나 곁가지에 달린 열매는 멀리서 보면 풍성해 보여도 실제로는 아무 쓸데가 없다는 것입니다. 곁가지를 제거하고 온전한 가지에 집중해야 우리는 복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 붙어있는 곁가지를 스스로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무엇이 열매를 맺는 중심가지인지 곁가지인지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곁가지도 우리 삶의 중요한 일부라고 여기기 때문에 끊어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중요한 양분을 빼앗아가는 곁가지는 하나님만 끊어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곁가지를 끊어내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붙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다면 우리는 삶의 에너지를 빼앗는 곁가지를 분별하고 스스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는 삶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만드는 악한 세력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낙심과 두려운 감정에 끊임없이 시달리셨습니다. 예수님도 영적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곁가지가 불쑥불쑥 올라오는 환경에 놓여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신 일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며 하나님에게 자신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제거해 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열매, 영원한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예수님은 다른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붙어 있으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붙어 있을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마음의 충만함을 주는 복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과 함께하며 인생의 달콤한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